가족의 웰니스 여정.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입니다. 오늘은 저희 가족의 충격적인 변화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정말 믿기지 않을 만큼 드라마틱한 이야기거든요. 삼 개월 전만 해도 저희 집은 그야말로 건강의 적이었어요. 아빠는 배가 너무 나와서 발가락이 안 보이셨고 벨트 구멍도 끝까지 다 뚫려 있었죠. 엄마는 매일 내일부터 다이어트라고 말씀하시면서 야식으로 치킨을 시켜 드셨어요. 그리고 저는 하루 십육 시간씩 방에 틀어박혀 게임만 했습니다. 저희 집 냉장고는 콜라와 과자로 가득했고 운동기구라고는 먼지 쌓인 실내 자전거 하나뿐이었어요. 그마저도 빨래걸이로 사용하고 있었죠. 완전히 건강과는 거리가 먼 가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학교 건강검진에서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어요. 혈압이 백사십에 혈당도 높고 체지방률이 삼십오 퍼센트였거든요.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이대로 가면 스무 살 되기 전에 당뇨병과 고혈압에 걸릴 거라고. 그 순간 정말 무서웠어요. 아직 고등학생인데 성인병이라니. 집에 와서 부모님께 말씀드렸더니 아빠 엄마도 깜짝 놀라셨어요. 그리고는 본인들도 건강검진을 받아보자고 하셨죠. 결과는 더 충격적이었어요. 아빠는 중성지방 수치가 정상의 삼 배였고 엄마는 골밀도가 또래보다 현저히 낮았어요. 저희 가족 전체가 건강 적신호 상태였던 거죠. 일. 첫 번째 시도와 좌절. 그날 저녁 온 가족이 모여서 진지하게 얘기했어요. 저는 진심으로 말했습니다. 이제 정말 운동하고 싶다고 혼자는 안 될 것 같으니 같이 하자고. 처음엔 다들 의심했어요. 너 작심삼일 아니냐고. 하지만 다음 날부터 저희는 정말로 시작했어요. 아빠는 새벽 육 시에 일어나서 동네 한 바퀴 걷기로 했고 엄마는 야식 금지령을 내리셨죠. 저는 매일 삼십 분 운동하기로 약속했어요. 첫째 날 아빠는 집 앞 편의점까지 갔다가 숨이 차서 벤치에 앉으셨어요. 목표가 만보였는데 겨우 오백 보 걸으신 거죠. 집에 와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야, 이거 생각보다 어렵네. 내일은 좀 더 걸어야지. 엄마는 그날 밤 야식이 너무 먹고 싶어서 냉장고 앞을 열 번도 넘게 왔다 갔다 하셨어요. 결국 참다 못해 당근을 드셨는데 맛이 너무 없다고 울상을 지으셨죠. 저는 팔굽혀펴기 열 개를 목표로 했는데 세 개 하고 나서 팔이 후들후들 떨렸어요. 운동 유튜브를 보면서 따라 해봤는데 오 분 만에 포기했죠. 생각보다 훨씬 힘들었거든요. 둘째 날도 마찬가지였어요. 아빠는 어제보다 조금 더 걸으셨지만 여전히 목표에 한참 못 미쳤고 엄마는 점심에 라면을 끓여 드시면서 면발만 먹고 국물은 안 마신다고 하셨어요. 저는 운동 대신 게임을 하다가 엄마한테 혼났죠. 사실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다들 지치기 시작했어요. 아빠는 회사 일이 바쁘다는 핑계로 산책을 건너뛰셨고 엄마는 스트레스 받는다며 치킨을 시켜 드셨어요. 저도 숙제가 많다는 이유로 운동을 미뤘죠. 그때 정말 포기할 뻔했어요. 역시 우리 가족은 안 되나 보다 싶었거든요. 이. 터닝포인트와 새로운 시작. 그런데 이 주째 되는 날 갑자기 전환점이 찾아왔어요. 아빠가 회사에서 동료들과 계단 오르기를 했는데 혼자만 삼 층에서 헉헉대셨대요. 그때 정말 부끄러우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날 저녁 아빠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얘들아, 아빠가 이 나이에 계단도 제대로 못 올라간다니. 정말 창피했다. 우리 다시 한번 제대로 해보자. 엄마도 그때 마침 동창회가 있으셨는데 예전 친구들에 비해 너무 늙어 보인다고 충격을 받으셨어요. 사진을 찍는데 자꾸 얼굴이 부어 보여서 포토샵을 몇 번이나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때 좋아하는 여자애가 체육 시간에 제가 달리기 하는 모습을 보고 친구들과 뭔가 속닥거리는 걸 봤어요. 아마 살쪄서 느리다고 얘기하는 것 같았거든요. 정말 부끄러웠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번엔 정말 체계적으로 접근해보기로 했어요. 그냥 무작정 하는 게 아니라 계획을 세워서 하자고요. 먼저 목표를 현실적으로 다시 설정했어요. 아빠는 만보가 아니라 삼천 보부터 시작하셔서 주마다 천 보씩 늘려나가기로 했고, 엄마는 야식을 아예 끊는 게 아니라 일주일에 두 번만 드시기로 하셨어요. 저는 매일 삼십 분이 아니라 십오 분부터 시작해서 점진적으로 늘려나가기로 했죠. 그리고 서로 응원하고 감시하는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가족 단톡방에 매일 운동 인증샷을 올리고 목표 달성하면 스티커를 붙이는 거였죠. 한 달에 스티커를 제일 많이 모은 사람은 상품을 받는 걸로 했어요. 삼. 웃지 못할 해프닝들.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나서 정말 웃긴 일들이 많이 일어났어요. 첫 번째 해프닝은 아빠 때문이었는데요. 어느 날 새벽에 열심히 걷고 계시는데 경비 아저씨가 수상한 사람인 줄 알고 따라오신 거예요. 아빠가 운동복이 아니라 잠옷바람에 슬리퍼 신고 걸으셨거든요. 그런데 계속 왔다 갔다 하시니까 경비 아저씨가 이상하게 생각하신 거죠. 결국 아빠가 설명하고 나서야 오해가 풀렸어요. 그 다음날부터 아빠는 제대로 된 운동복을 사 입으셨어요. 그런데 이십 년 전 운동복을 꺼내 입으셨는데 너무 작아서 배가 다 드러나는 거예요. 엄마가 보시고는 웃음을 참지 못하셨죠. 엄마의 해프닝도 있었어요. 야식 대신 건강한 간식을 드시려고 하셨는데 방울토마토를 사오셨거든요. 그런데 새콤달콤해서 너무 맛있으셨나 봐요. 하루에 한 팩을 다 드신 거예요. 나중에 알아보니까 방울토마토도 당분이 꽤 있어서 많이 먹으면 살찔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엄마는 충격받으셨어요. 토마토가 살찌는 음식이라니. 저도 웃긴 일이 있었어요. 운동 유튜브를 보면서 따라하는데 너무 집중한 나머지 소리를 크게 틀었거든요. 그런데 이웃집에서 뭔 소리냐고 항의가 들어온 거예요. 아래층에서는 지진인 줄 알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다음부터는 이어폰을 끼고 운동하기로 했어요. 그런데 이어폰을 끼고 격렬하게 운동하다 보니까 이어폰이 자꾸 빠져서 더 짜증났죠. 사. 첫 번째 성과와 동기부여. 한 달이 지나고 나서 첫 번째 성과 측정을 해봤어요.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아빠는 삼 킬로그램 빠지셨고 매일 오천 보 이상 걸으실 수 있게 되셨어요. 계단도 이제 오 층까지는 숨 안 차고 올라가실 수 있게 되셨죠. 엄마는 이 킬로그램 빠지셨는데 체중보다 더 중요한 변화가 있었어요. 피부가 좋아지신 거예요. 야식을 줄이고 물을 많이 마시니까 얼굴 붓기도 빠지고 피부 트러블도 줄어들었어요. 저는 체중은 일 킬로그램밖에 안 빠졌지만 체력이 많이 좋아졌어요. 팔굽혀펴기를 이제 스무 개까지 할 수 있게 됐고 계단 오를 때도 숨이 안 찼어요. 그리고 집중력도 좋아져서 공부할 때도 더 오래 앉아있을 수 있게 됐죠. 이 첫 번째 성과가 저희에게는 엄청난 동기부여가 됐어요. 아, 정말 변화가 가능하구나, 우리도 할 수 있구나 하는 확신이 들었거든요. 그때부터 저희는 더 적극적으로 변하기 시작했어요. 아빠는 걷기만 하시던 걸 가벼운 조깅으로 바꾸셨고 엄마는 야식뿐만 아니라 요리할 때도 기름을 적게 쓰시기 시작하셨어요. 저는 운동 시간을 삼십 분으로 늘렸고 종류도 다양하게 해봤어요. 팔굽혀펴기, 윗몸 일으키기, 스쿼트, 플랭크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가족끼리 함께하는 시간도 늘렸어요. 주말에는 다 같이 공원에 가서 자전거를 타거나 배드민턴을 쳤어요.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점점 재미있어졌죠. 오. 위기와 극복. 그런데 두 번째 달에 큰 위기가 찾아왔어요. 아빠가 갑자기 무릎이 아프다고 하시면서 운동을 못 하시게 된 거예요. 평소보다 갑자기 운동량을 늘리셨더니 무릎에 무리가 간 것 같았어요. 엄마는 그때 마침 친구 결혼식이 있으셔서 일주일 동안 거의 매일 모임이 있으셨어요. 결혼식, 피로연, 이 차, 삼 차까지 하다 보니까 식단 관리가 완전히 무너진 거죠. 저는 시험 기간이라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폭식을 하게 됐어요. 공부하면서 라면, 과자, 치킨까지 마구 먹어댔죠. 운동도 시간이 없다는 핑계로 거의 안 했어요. 그렇게 이 주 정도 지나니까 저희 모두 원점으로 돌아간 기분이었어요. 아빠는 다시 체중이 늘었고 엄마도 야식을 드시기 시작하셨어요. 저도 게임하는 시간이 늘어났죠. 그때 정말 포기하고 싶었어요. 역시 안 되는 거 아닌가. 우리 가족은 의지가 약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이때 반전이 있었어요. 어느 날 아빠가 무릎 치료받으러 병원에 가셨는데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더래요. 무릎이 아픈 건 운동 때문이 아니라 평소에 운동을 안 해서 근육이 약해졌기 때문이라고. 오히려 꾸준히 운동을 해야 무릎이 좋아진다고 하시면서 재활운동법을 알려주셨어요. 아빠가 집에 와서 이 얘기를 하시는데 저희 모두 깨달았죠. 포기하면 안 되겠구나. 엄마도 친구들 모임에서 다들 저희 가족 운동 이야기를 듣고 부러워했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한 친구는 엄마가 한 달 만에 이렇게 예뻐졌냐며 비결을 물어봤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시험이 끝나고 나서 체력 검사를 했는데 예전보다 훨씬 좋아진 결과가 나왔어요. 한 달 운동한 효과가 아직 남아있었던 거죠. 이것도 큰 동기부여가 됐어요. 육. 본격적인 변화와 성장. 그래서 저희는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시작했어요. 이번에는 더 체계적이고 지속 가능한 방법을 찾기로 했죠. 먼저 각자의 한계와 상황을 인정하기로 했어요. 아빠는 무릎 때문에 고강도 운동은 힘들지만 꾸준한 걷기와 수영은 할 수 있었어요. 수영장을 등록하셔서 일주일에 세 번씩 수영을 하시기 시작하셨죠. 엄마는 사람들과의 모임을 완전히 피할 수는 없지만 모임에서도 건강한 선택을 하는 방법을 배우셨어요. 술 대신 물을 마시고 기름진 음식 대신 샐러드나 구운 음식을 선택하는 거죠. 저는 공부와 운동의 균형을 맞추는 방법을 찾았어요. 공부하다가 집중력이 떨어지면 십 분 정도 스트레칭이나 가벼운 운동을 하는 거였어요. 오히려 이렇게 하니까 공부 효율이 더 좋아졌죠. 그리고 저희는 서로의 변화를 더 적극적으로 응원하기 시작했어요. 아빠가 수영장에서 돌아오시면 몇 바퀴 하셨는지 물어보고 격려해드렸어요. 엄마가 건강한 요리를 해주시면 정말 맛있다고 칭찬했고요. 특히 제가 운동하는 모습을 보시면서 아빠, 엄마가 정말 대견해 하셨어요. 예전에는 방에만 틀어박혀 있던 아들이 이제 스스로 운동하고 건강관리를 하는 모습이 놀라우셨대요. 그렇게 한 달이 더 지나니까 정말 눈에 띄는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아빠는 수영 덕분에 어깨와 등 근육이 생기셨고 자세도 좋아지셨어요. 회사에서 동료들이 젊어 보인다고 하시더래요. 엄마는 요리할 때 건강한 재료를 쓰시고 조리법도 바꾸시면서 요리 실력이 늘으셨어요.
그리고 꾸준한 식단 관리로 살이 많이 빠지셨죠. 옷 맞춤까지 새로 하실 정도였어요. 저는 체력이 좋아지면서 자신감도 생겼어요. 체육 시간에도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됐고 친구들과 농구나 축구도 하게 됐죠. 그리고 집중력이 좋아져서 성적도 올랐어요. 칠. 반전 진짜 얻은 것. 삼 개월이 지나고 최종 결과를 측정해봤어요. 숫자로만 보면 아빠는 팔 킬로그램, 엄마는 칠 킬로그램, 저는 십 킬로그램, 총 이십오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했어요. 하지만 진짜 변화는 숫자가 아니었어요. 가장 큰 변화는 저희 가족 관계였어요. 예전에는 각자 방에서 각자의 시간을 보냈는데 이제는 함께 운동하고 함께 건강한 음식을 해먹으면서 대화할 시간이 많아졌어요. 아빠는 예전에 회사에서 돌아오시면 소파에 누워서 티비만 보셨는데 이제는 저랑 같이 운동하면서 학교 얘기도 많이 들어주세요. 그리고 건강해지면서 활력이 생기셔서 주말에 가족과 함께하는 활동도 늘어났어요. 엄마는 요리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면서 새로운 레시피를 연구하시고 가족들 건강을 챙기는 재미를 찾으셨어요. 그리고 자신감이 생기셔서 예전보다 훨씬 적극적이고 밝아지셨죠. 저는 건강해지면서 성격도 밝아졌어요. 예전에는 게임만 하느라 친구들과 어울리지 않았는데 이제는 밖에서 뛰어노는 게 더 재미있어졌어요. 그리고 뭔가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도 생겼죠. 사실 이 모든 과정에서 가장 중요했던 건 혼자가 아니라 함께였다는 거예요. 힘들 때마다 서로 격려하고 포기하려고 할 때마다 서로 붙잡아주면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거든요. 팔. 마무리와 새로운 시작. 이제 삼 개월이 지났지만 저희의 웰니스 여정은 끝나지 않았어요. 오히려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라고 생각해요. 건강한 습관이 완전히 몸에 배어서 이제는 노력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되거든요. 아빠는 수영을 정말 좋아하게 되셔서 수영 동호회까지 가입하셨어요. 새로운 친구들도 사귀시고 취미 생활을 즐기고 계세요. 엄마는 건강 요리에 푹 빠지셔서 요리 블로그까지 시작하셨어요. 저는 운동이 너무 좋아져서 학교 운동부에도 들어갔어요. 그리고 친구들에게도 건강한 생활을 추천하고 있죠. 몇몇 친구들은 저를 보고 자극받아서 함께 운동하기 시작했어요. 무엇보다 저희 가족은 이제 서로를 더 사랑하고 아껴요. 함께 노력하고 함께 변화하면서 끈끈한 유대감이 생겼거든요. 이런 경험을 통해서 저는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여러분도 혹시 건강하지 못한 생활을 하고 계신다면 용기를 내서 시작해보세요. 혼자는 힘들어도 가족과 함께라면 분명히 할 수 있을 거예요. 작은 변화가 모여서 큰 기적을 만들 수 있다는 걸 저희 가족이 증명했으니까요. 건강한 몸과 건강한 마음, 그리고 건강한 가족관계. 이 모든 걸 얻을 수 있는 웰니스 여정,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